아씨, 미치겠다. 아, 정신없어. 어, 잠깐만. 어, 이거 헷갈려, 헷갈려. 나, 나 지금 이게 내가 무슨 키 누르고 있는지는 모르겠어. 갑자기 너무 정신없이 돼가지고 이게 점프를 해서, 이게 점프를 해서 나오는 키가 아니에요, 이게. 저, 저, 저 점프 공격이, 이거, 아, 앞으로, 앞으로, 이게 이거야, 이거. 아씨, 완전 다른 게임이야, 지금 갑자기. 느낌이. 아, 근데 이거, 이거, 이거 앞, 앞으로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되는 건가? 이거, 아, 아 레벨업을 더 해봐야지 알, 알 것 같은데? 일단. 이게 앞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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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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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근데 이게 갑자기 이게 안 쓰, 이게, 이게 원하지 않는 공격이 나오니까 이게, 이게 점프 공격을 안 하고 싶은데, 뭐, 원할 때만 나오게 하고 싶은데 이게 아직 그거 모르겠어요. 어우, 씨. <laughs> 미쳤어. 와, 씨. 와, 어지럽다, 어지럽다. 이게, 어, 하다 보니까 와, 이게 <laughs> 내가 키가 헷갈려. 키가 헷갈릴 정도로.
와, 어지럽다, 어지럽다. 잠깐만요. 이거 경험치가 그저 칠백팔십까지 올라갔죠, 이거. 저것도 찍어야 되는데 언제 찍지? 또 천 정도 됐을 때 한번 해볼까요? 어. 잠깐만요. 어, 씨. 어, 손 아파. 이거를, 어... 어? 아, 더 있어. 이거는 코스튬이에요, 코스튬. 이것도 코스튬이야. <laughs> 아씨, 에스피가 십만이에요. 얼마나 많이 이걸 하라고. 카운터도 있어. 가드, 가드 했을 경우. 이건 뭐냐? 젠신 attack, Divine Shield. 이거 hold. 카운터 일단, 일단 해주고. 카타나 gauge maximum, Health recovery, maximum heal. 하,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거는 약간의 노가다도 가능한 것 같네요. 이게 게임 성향이 보니까, 어, 게임 성향이 보니까 약간, 어, 이게 회피를 신경을 전혀 안 써도 돼요. <laughs> 아씨, 졸라 정신없어 진짜. 아씨, 미치겠다. 이게 그래서 이게 계속 업그레이드 하다 보면 맨 처음에 그 동영상에서 나왔던 것처럼 막 그런 스킬까지 나오나봐요. 아, 아파, 아파, 아파. 근데 이게 아직 발도 기술은 어떻게 연계해서 잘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유, 아유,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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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히트 리커버리 같은 게 있나? 그러게요. 야, 정신없다.
와, 아, 이제, 이제 좀 알 것 같아요. 자, 웨이브, 어씨. 또 새로운 놈 나왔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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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쟤한테 죽겠다. 일단 이 게임에 대해서는 이번에 죽으면 그걸로 이제 끝내봐도 될 것 같아요. 어. 오케이, 잡았다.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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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어. 와. 범블비요? <laughs> 오케이. 어, 피 다 찼어요. 죽을 줄 알았는데 피도 다 찼어, 방금 걸로. 아. 아, 아우, 아우. 오케이, 오케이. 아, 힘들다. 인디게임 같아요, 딱 봐도. 어. 그냥 있길래 해보는 건데, <laughs> 예전에 그래픽 보고, 아, 이거, 이, 일루전 게임 같아가지고. 아, 근데 이게 리듬 게임보다 더 손이 아파요. 이게 저기 깨, 끝없이 나와가지고 그래.
에스피를 이렇게 하면서 올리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어허, 어, 야, 야, 이런, 이런 스킬도 있어요. 야, 정신없다. 띄우는 스킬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방향키 누르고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나도 그게 잘 모르겠어요. 약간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나와요, 띄우는 건. 다른 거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데. 야, 이거, 이거. 잠깐만요. 업그레이드 해보자. 이게 아까 그 아이 스트라이크 그거 같은데, 이걸 레벨업 해보고 Hand to core 이거를 이렇게 해보자. 아, 이거 이거 죽겠다, 죽겠다. 이번에야말로 죽겠다. 어후. 아, 아, 어씨. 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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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개돌이다. 그냥, 그냥 역시 개돌이 나요. 개돌하다가 그냥 죽어야지만. 야, <laughs> 너무 많아. 그러니까 다시 한 번만 더 해보고 이번에 죽으면 끝내요. 네. 어, 이게 의외로 에너지 되게 먹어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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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너, 너, 너희, 너희 범죄의 네 명이서 이렇게 가녀린 여자애를 이렇게 죽여도 되는 거야? 아, 졸라요. <laughs> 야. <laughs> 여기까지 해볼게요. 어, 힘들다, 힘들다. 이게 어차피 하고 싶다는 거 할 수 있는 것 같고, 어, 타이틀로 돌아가도, 어, 야, 어떤 게임인지 아주 잘 알았습니다. 정말 싫도록 잘 알았네. <laughs> 어, 힘들어, 힘들어. 어, 힘들어. 어, 이거, 이거, 손, 손, 손. 어, 네. 아, 이거 간단히 그냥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네.